네, 안녕하십니까. 한온시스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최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일단 세 시 오십오 분으로 네, 일단 장을 마감을 한 상황인데, 지금 주가 오늘 같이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일단 아래 꼬리를 이렇게 달고 주가를 좀 말아 올려주긴 했으나 오늘 우리 한온시스템 주가 보시고 정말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저희 주주분들. 네, 화면 보시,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주가가 꽤 큰 폭으로 이렇게 지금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예, 정말 심리적 지지선마저 위태로운 모습이죠. 예, 지금 사실 뭐 어디 가나 지금 우리 종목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이거 상장 폐지되는 거 아니냐. 아니, 최, 이제 저한테 문자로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아니, 최 기자님 이거 이제라도 손절 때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좀 빨리 대응 한번 알려달라, 이렇게 문자가 많이 오시는데, 여러분들 일단 제 목소리 지금 들리시죠? 일단은 신호, 심호흡 크게 한번 하시고, 예, 진정하시고, 일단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적 여러분들 공포입니다. 예, 심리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흔들리시면 절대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 손실을 보실 일이 없으니까 일단은 한번 좀 진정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이렇게 급하게 마이크를 왜 잡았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느끼시는 그 답답함, 여러분들 그리고 내 소중한 자산이 깎여나갈 때의 그 막막함, 저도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 최 기자가 오늘 우리 하락의 진짜 이유, 여기서 여기에 담겨져 있는 세력들의 의도 무엇인지, 예, 그리고 오늘 이 위기를 어떻게 수익으로 바꾸실 수 있을지, 예, 그 해답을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러분들 길지 않습니다. 예, 십 분 조금 넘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십 분이 여러분의 계좌 운명을 바꿀 수도 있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절대 일 초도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겠고, 혹시라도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신 분들은 이제 영상 끝까지 못 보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제 상단에 번호 있으니까 언제든지 그냥 한온이라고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네, 빠르게 이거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네, 일단 지금 현재 시장에 나온 이야기들을 좀 짚어봐야 되겠죠. 네, 최근에 이제 우리 한온 시스템에 대한 리포트나 뉴스들을 보면은 전기차 시장의 일시적인 수요 정체, 일명 chasm 현상에 대한 우려가 계속해서 발목을 좀 잡고 있죠. 여러분들 이 chasm이라는 거 뭐예요? chasm이라는 건 좀 쉽게 말씀을 드려서 이 새로운 new 기술이 대중화되기 전에 잠시 수요가 주춤 이렇게 하는 구간을 말합니다. 예, 여러분들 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스마트폰, 여러분들 스마트폰 지금 다들 사용하고 계시죠? 이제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다들 바로 안 사셨죠? 예, 다들 그냥 좀 지켜보다가 사셨을 텐데, 아, 저게 과연 잘 될까? 하고 지켜보던 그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한온 시스템이 만드는 열관리 시스템 여러분들 전기차의 핵심 중에 핵심이고요. 예, 키포인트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엔진이 없는 전기차 있죠, 여러분들. 엔진이 없는 전기차. 요거는 이제 온도를 조절하는 게 그 주행거리와 좀 직결이 되거든요. 비록 지금은 외풍이 좀 흔들리고는 있긴 한데 이 회사가 가진 기술력 자체가 어디 가는 건 아닙니다. 예, 다만 오늘과 같은 이제 최근과 같은 이런 급락, 지금 일, 이, 삼, 사, 오, 지금 오 거래 동안 여러분들 지금 하락에 놓여져 있는데 이제 이렇게 장부에 장대 음봉 계속 나오면서 최근 유지해주는 박스권 하단부로 이탈하려는 그러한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쵸? 특히 이평선들 지금 역배열 상태로 누르면서 주가를 좀 기가 몇, 이제 주가가 기를 못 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러분들 여기서 주목을 해주셔야 될 거는 수급이죠, 수급. 일단 개인 투자자들 지금 같이 보시게 되면은 저가 매수라고 좀 생각하고 물량 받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들 계속해서 매수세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외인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반면에 기관 어때요, 여러분들? 기관 전부 다 매도세 지금 때리고 있습니다. 네, 기관 쪽에서 강하게 매도세가 이렇게 나오면서 주가를 좀 아래로 밀어내고 있는데, 요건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손절, 네, 손절 물량이나 이 리스크 관리 물량이 나오고 있다고 좀 해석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요거 뻔히 보이잖아요. 그쵸? 기관들 지금 의도가 있다라는 게 뻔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관이 지금 계속해서 매도하는 거에 대해서 절대로 예, 속이, 소금, 속임수에 당하시면 안 되고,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 여러분들 절대로 요거에 당하실 일 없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 너무 부정적인 것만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알에스아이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알에스아이가 현재 지금 삼십 근처까지 내려오고 있는데, 보통 삼십 이하를 저희가 과매도 구간, 그러니까 즉 쉽게 말씀을 드리면 주가가 너무 과하게 떨어져서 반등할 때가 다 됐다라고 보는 구간이죠. 여러분들 시장은 항상 공포의 정점에 돌아서죠. 네, 지금처럼 남들이 지금 다 던질 때 저희는 세력이, 기관들이 어디서 물량을 받아 먹는지, 그리고 그 진입, 그 청산의 타이밍을 다 같이 노려야 돼요. 예, 혼자 차트 보고 있으면은, 계시면은 이게 떨어지는 칼날인지 황금 같은 기회인지 구분하기 정말 어렵죠. 그래서 저 같은 이제 전문가, 예, 최 기자가 여러분들이 옆에서 지금은 기다리세요. 이제는 비중을 실어야 합니다. 라고 방향을 잡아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요게 가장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실 텐데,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여러분들 N자형 파동 매매 전략을 좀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예, 주식은 여러분들 어때요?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없죠. 예, 주식 일직선으로 다 올라갔으면 개나 소나 다 주식으로 돈을 벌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절대 없고, 이거 보시면은 올라갈 때도 N자를 그리면서 올라가고 내려갈 때도 파동을 만들죠, 여러분들. 네, 지금 보시면. 근데 지금은 하동 파, 파동의 이제 하락, 이제 하락 파동의 끝자락을 확인하는 그 과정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네, 만약에 제 대, 이제 두 가지, 두 가지 대응 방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 어떤 거냐? 만약에 내가 좀 공격적으로 가고 싶다, 막 빠르게 수익 보고 싶다 하면은 요 구간에서 지금 보시면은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 지지 여부를 좀 확인을 하시고 이 분할로 접근하는 단계별 대응 플랜을 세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사실 다 사는 게 아니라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시장이 좀 진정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시고 조금씩 여러분들께서 모아가신, 모아가는 거죠. 네, 만약에 저 두 번째로 좀 내가 안정적으로 그래도 리스크 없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들어가시기보다는 주가가 다시 이제 오 일 이평선 위로 올라타고 외국인의 수급이 완전히 순매수로 전환되는 것을 확인을 한 뒤에 이제 진입하는 확인 매매 전략이 훨씬 안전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기관도 저희가 함께 보실 필요가 있는데 이 기관이 기간이 정말 어렵습니다. 기관의 이런 매매 전략을 따라가는 게 정말 어렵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따라가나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오공으로 보내주시게 되면은 한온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기에 대해서도 체크를 좀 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실시간 대응이 좀 필요하신 분들도 제가 매매 타이밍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실시간으로 요거 일 초에 한 번씩 보내드릴 거니까 요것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궁금하신 분들 여기도 문자 보내시면 돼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못 보시는 분들도 여기 이렇게 문자 한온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 사실 가장 조심해야 될 거 뭐예요? 뇌동매매죠, 뇌동매매. 예, 뇌동매매인데 어, 이거 주가 계속 떨어지네? 어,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는 그냥 팔자. 이거는 팔아야 돼. 매도해야 돼. 어, 이거 좀 싼데 이거 몰빵하자. 요런 식의 투자 여러분들 어때요? 결국에는 손실로 이어져요. 철저하게 설계된 시스템에 기반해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그냥 아무렇게나 막 이제 무작위로 이렇게 하-, 무자비로 이렇게 하시면 안, 들어가시면 안 되고 매도도 안 되고 매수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절대 함부로 이렇게 투자하시면 안 되고 오늘 이 한온시스템 주가 보시면서 사실 가슴 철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질문 하나를 좀 여러분들께 해, 하고 싶은데 지금까지 주식을 하시면서 누가 옆에서 아, 이 구간은 이래서 버텨야 돼. 지금은 리스크 관리해야 돼 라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주신 분 계신가요? 이 주식 책으로 백날 첫날 봐도 내 종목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렇게 빠지면 머릿속에 하얘지는 게 당연히 인지상정이죠. 예, 저 최기자도 처음 주식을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과 똑같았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알려주는 사람 없이 혼자 이렇게 깡통을 차보고 밤잠 설쳐가면서 분석을 했는데 그렇게 사 년 넘게 시장에서 살아남으면 깨달은 건 여러분들 딱 하나예요. 주식 절대 혼자 할 수는 없다. 예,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 올바른 전략을 가진 동료와 함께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대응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예, 이 번호로 여러분들 한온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없습니다. 예, 그저 저를 믿고 예, 저희 구독해주시는 저희 주주님들, 예, 이제 이분들이 시장에서 낙오되시지 않도록, 예, 손실을 보시지 않도록 요것만 바랄 뿐이지 예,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있죠?
감이 절대 아니에요. 네, 감이 아니라 시스템입니다. 네, 저는 확률적 우위를 좀 확보하기 위해서 시장의 비효율성을 탐색하고 가격 움직임의 통계적 유의성이 확보되는 그러한 순간만을 포착합니다. 여러분들, 이 어려운 말 여러분들께서 사실 다 아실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께서는 저와 함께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분석해서 나온 매매 결정 임계점과 리스크 관리 전략 이런 것들까지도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릴 거고, 특히 이제 이번 주처럼 지금 이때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극대화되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단계별 대응 방법이 좀 궁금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같이 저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그리고 내 한온시스템 단가가 높아네, 높아서 어떻게 좀 손절을 해야 될지, 어떻게 나가셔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 예, 지금 화면에 보이는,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육칠오삼 구삼공으로 한온이라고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빠르게 이런 거에 대해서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직접 분석한 우리 한온 시스템의 상세 대응 리포트와 함께 앞으로 이런 파동 속에서 우리가 어, 이제 어디서 비중을 좀 늘리고 어디서 수익을 실현해야 해야 될지 저 최 기자의 관점을 가감없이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돈 드는 건 아니에요. 네, 여러분의 간절한 문자 한 통이 여러분의 그 계좌를 빨간색으로, 네, 다 플러스로 바꾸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식 있잖아요. 손실, 네, 손실 있을 수 있죠. 근데 손실만 안 봐도 절반은 먹고 들어간 겁니다. 성공한 거니까 저 최 기자가 여러분의 든든한 투자 선생이자 동료로서 이 힘든 시장 속에서 같이 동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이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한온시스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 다음번에도 우리 종목으로 더 큰 수익 얻으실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지금까지 여러분의 수익 파트너 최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